엄청 레전드 미녀다. 레전드 미녀. พี่ครับ. 아, สวัสดีครับ. You're from Thailand? You 중국어. 아, 그 인터뷰 five minute. 그 เกาหลี 어, 코리아 티비 어, 아이츠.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아, 아니에요.
한국 사람 아니에요?
No.
아, 예, 예. 지금
나 중국 사람.
아, 중국 사람. 지금 혼자? 혼자 있어요? 어, 지금 오늘
기다린 말.
아, 기다리는 마이?
기다린 친구.
친구? 친구 여자 남자?
여자 남자 다 다.
여자 남자 다 같이?
음.
오늘 오닉스? 아니면 룻 식스?
O O N Y X I don't know.
I don't know. 아, 예, 지금 my 펌버가 you very beautiful.
네, 고마워요.
어, 그리고 어, 你很漂亮.
<laughs>
<laughs> You 아, 베이징,
아, 아니.成都,
전주, 스찬, 스찬,
四川, 四川, 四川.
스찬. 어, you very smile, very beautiful. 아, 음, you are hungry? Hungry?
어, 어, 다, 다.
아, 음, 같이, 아, 내가 저기, seven, you want drink?
네.
맥주? You want? 같이, together.
응?
맥주, 어.
아, 음,
You, 어, 어, 나의 친구.
나, 나의, 나의 친구, 어, 기다리고 있어요.
아, 기다리고 있어. 어, 봐봐. 음, 와. 친구, 몇 시,
지금
지금? 아, 남자친구 있어요? 그, you have a boyfriend?
없,
남친구 없어?
없어요.
왜, 왜 남자친구?
어, 어, 헤어졌어요.
아, 헤어졌어. 어, 한국 남자 좋아요? 한국 남자.
좋아요.
좋아요? 나도 여자친구 없어요.
<laughs>
음, 중국, 중국 언제 다시 또 가요?
어,
<laughs> 오케이. 러, 러, 뺀명. 음, 음. <laughs> You, 아, 식스. 육 일날. 어, 육 일날, 어, 가고, 어, 혹시 카카오톡, 라인, 메시지. 라인, 위챗?
어, 왜, 위챗.
위챗을 하네. 아. 나 중국 가면은 만날 수 있어요? 중국 가면?
응, 응.
근데 이거 어떻게 만나야 되냐? 잠깐, 어.
星期六 어떻게
잠깐만. 아, 위챗을 존나나야. 너라도, 너 위챗 깔았냐, 안 깔았냐? 너라도 저기 연락을 좀 하고 있어라. 아, 위챗. 아, 이거 참, 위챗을 내가 깔아야 되는데, 내가. 아, 위챗. 위챗 아이디.
너 위챗도 있어요?
잠깐만. 나 위챗 없어. 잠깐만. 근데 아이, 아이디.
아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위챗 아이디만 좀 깔아놔야겠다.
나 하, 한국어도 많이 잊어버렸어요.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해. 그, 그, 그 한국말 너무 잘해.
잊어, 잊어버렸어요.
음. 잠깐만. 음, 아이디? 오케이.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예. 저기, 집이 혼자, 지금 호텔 혼자 있어? 호, 호텔 어디? 어느 쪽이야? 스쿠빗?
음,
한국, 한국, 오, 한국 안 와? 같이 한국을 가요? 한국 자주 가요? 한국?
어, 자, 자, 자주
안 가? 자주 안 가? 어. 그럼 여기 태국, 아, 공부했어요.
공, 공부했어요.
어.
한국 외국어 대학.
아, 외국어 대학교. 음. 여기 태국 혼자 왔어요?
아니,
그러면? 친구들하고? 아.
여러분들 추천하고 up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하고 up 버튼. 이거 뭐야? 음. 아, 이게 호텔이에요? 음. 룸피니 쪽이네? 아, 네, 여기 좋아? Good?
응.
어. 우리, 우리 집, 우리 집 이쪽이야. 여기. 어, 콘도. <laughs> 한국 음식 좋아해?
응.
여기 코리안타운 있는 거 알아? 스쿰빗 이십삼 코리안타운?
몰라요.
한국 음식 되게 많아. 한국 음식 뭐 좋아해요?
닭꼬치.
닭꼬치? 어, 매운 거.
매운 거.
닭꼬치 좋아하네, 닭꼬치. 그리고
그리고 음, 이름, 이, 이름 잊어버렸어요.
떡볶이? 아니면 라면?
다, 다, 다 좋아해요.
아, 다 좋아한다고? 어. 근데 한국 남자 좋아해요?
좋아요.
왜, 왜?
왜?
어.
멋진 남자.
멋진 남자? 잘생긴 남자? 핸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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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얼굴 <laughs> 잘생겼어?
<laughs>
멋있어? 진짜로?
네.
나 잘생겼어?
네.
어, 맨.
네.
어.
음.
이래서 이쁜 여자가 좋다고. 이래서 이쁜 여자를 만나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어? 이쁜 여자를 만나서 이쁜 여자들은 착해. 나보고, 어? 이래서 내가 이쁜 여자들만 내가 인터뷰를 열심히 하는 거라고.
음.
어? 아, 어. 아, 남자답고. 나 남자다워요.
음.
되게 strongman. 되게 나쁜 남자. 남자다운 남자. 나쁜 남자 싫어?
음.
어, 저기 남자다운 남자를 좋아하는, 되게 어, 남자다운 사람. 음. 저기 여기 사람이, 여기 사람들이 나랑 우리 둘이 잘 어울려요.
어려워요.
어, 그러니까 결혼, marry, marry. 결혼하라고. Marry.
무슨 뜻이, 무슨 뜻이, 잊어버렸어요.
아, 무슨 뜻인지 몰라요? 결혼. 저기, 아, marry.
어!
어, 결혼, 예, 예, 맞아. <laughs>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어. <laughs> 저기, 어, 시간 여행자라. 너는 채팅 치지 말라고, 너는. 야, 존나나야. 시간 여행자 그냥 치면 바로 그냥 벽 보고 서 있으라 그래, 그냥. 어? 오지게. 저기, 음. 우리 같이, 저기, 편의점 가서 내가 그, 사줄게. 우리 음료수. 어, 콜, 아, 뭐, 이 주스, 아이스크림? No.
맥주.
맥주? 맥주 한 병? 오케이, 내가 그,
아, 아, 나의 친구
친구,
지금
지금, 친구 만나지 마. 나랑 같, 친구, 친구 버려.
<laughs> 안 돼요.
나랑 도망가자고. 나랑 같이 투게더. 도망가. 오케이?
어, 아니 친구 기다리고 나 나를 기다리고 있어.
친구 기다리고 있어? 어,
아, 아, 맞아.
어, 갈 거예요? 어, 알았어요. 고마워요. 진짜 갈 거예요?
응.
나랑 단둘이 맥주 먹기 싫어? 단둘이 맥주.
아, 안 싫어. 안 싫어. 맞, 맞, 어,
아, 전화 오지게 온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전화가 온다. 아, 고마워요. 오늘 재밌게 놀아요.
고마워요. 아니?
음, 안녕. 음. 아, 정말 그, 여자분이 몸매 그냥 엄청 이쁘네. 나 몰랐는데 그 몸매가, 몸매가 왜 이렇게 이뻐? 어우. 와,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몸매 보고. 야, 레전드다, 레전드, 진짜. 어? 몸매가 왜 이렇게 이쁘냐고. 고마워요. 음. 안녕. 아, 알았어. 어, 오닉스? 오케이. 어, 가요. 야, 진짜 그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다.